안녕하세요, 아거클로젯입니다. 이번 영상은 봄 아우터 영상인데요. 현재 신상이 나온 브랜드들을 살펴봤고 거기서 관심이 가는 제품들을 간단하게 보여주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웃도어 프로덕트의 데님 바람막이인데요. 이제 어느덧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바람막이가 데님 원단으로 나와서 좀 더 다른 느낌으로 좋았던 제품이었고요. 배색 포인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실루엣과 배색이 귀엽고 남녀 모두 이러한 핏감을 가지고 있어서 봄 날씨에 편하게 입기 좋은 아우터 같습니다. 다음은 에프터프레이의 신상들이 잘 나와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룩북에서 이렇게 해변 배경에 잘 어울리면서 글로시한 포인트가 있는 레인 자켓이 눈에 띄었는데요. 이렇게 길이 조정을 할 수가 있어 여러가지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은 것 같고, 요즘에 많이 관심을 받고 있는 밀리터리적 요소가 들어가 있는 자켓이고요. 그 상품 외에도 니트 집업이 눈에 띄었습니다. 네이비 컬러 스트라이프 제품인데 일반적인 스트라이프 패턴이 아니라서 좀 더 좋았고, 산뜻한 컬러감에 꽃샘추위에도 활용하기 좋은 보온성을 갖추고 있는 봄 아우터로 보입니다. 그리고 룩북마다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키링이 눈에 띄어서 저도 구매를 해봤는데요. 로프 디자인의 키링인데 예쁘더라고요. 다음 제품은 이에이의 아우터입니다. 크롭한 느낌의 bomber 자켓인데요. 빅 포켓이 포인트를 주며 무엇보다 색감이 너무 예뻤던 제품이었고요. 이에이 특유의 넉넉한 핏감을 가지고 있고 밑단 밴딩으로 이렇게 핏을 잡아주는 자켓입니다. 무엇보다 넥 부분에 배색 컬러 포인트가 귀여웠던 제품이었습니다. 또 다른 제품은 마원인데요. 전체적으로 넉넉한 핏감을 가지고 있고 스트리트한 느낌의 포인트 로고가 제품의 매력을 더 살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감마갤러리의 빈티지 워싱 마원입니다. 봄 가을 시즌에 가장 쉽게 입을 수 있는 게 마원인데요. 빈티지한 느낌으로 나와서 요즘에 좋아하는 느낌과도 잘 맞고, 무엇보다 저는 퍼플 컬러가 눈에 들어와서 보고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다음 제품은 머드솔트의 가디건 자켓인데요. 처음 봤을 때 varsity 자켓으로 보였는데 가디건 제품이더라고요. 깔끔한 느낌으로 몸에 착 감기는 핏으로 입기 좋은 제품인 듯 하고요. 차콜 컬러도 예쁘고 소매 뒷부분에 귀여운 배색 포인트도 괜찮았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디키즈 콜라보 예스아이씨 워크 자켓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보통 워크자켓 느낌의 옷들이 많아서 소개 안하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불규칙한 절개 포인트가 유니크한 느낌으로 더 좋았던 제품이었습니다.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워크자켓 찾았던 분들은 예스아이씨 제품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봄 상의 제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